안녕하세요. 알 사람만 다 아는 김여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능은 그동안 많은 분들이 해달라고 요청하셨던 기능입니다. 어, 횡단면도 토공 테이블에서 토공 물량을 추출하는 기능인데요. 자, 그럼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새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에서 토적표 읽기라는 메뉴인데요. 토공 테이블 횡단 면도에 있는 횡단 도장이라고 그러죠. 횡단 도장에 있는 텍스트를 읽어서 물량을 추출하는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작업을 해볼 텐데요. 어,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는 횡단 도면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도면은 하나뿐만 아니라 여러 개 있어도 한꺼번에 읽기가 가능한데요. 자, 토공 횡단 면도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횡단 면도는 저희 프로그램에서 나온 도면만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에서 작업하셨거나 또는 해, 어, 캐드에서 직접 그리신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러한 횡단을 가-, 횡단 도면을 가지고 물량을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횡단 토공 테이블이 음, 블럭으로 되어 있다면 여기에 있는 토적표가 블럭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블럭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는, 어, 체크를 해제된 상태에서 작업하셔야 됩니다. 현재 횡단 도장에 있는 선에 대한 레이어를 지정을 했고요. 그리고 문자에 대한 레이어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토적표 영역 선택에서는 이 횡 전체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측좌 문자 영역 선택에서는, 어, 스테이션이 들어있는 영역의 좌측 상단과 우측 하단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토공 항목들은, 어, 토공 항목 편집에 있는 항목을 그대로 가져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봐 드리면요. 이 토공 항목 편집에서는 현재 작업하는 프로젝트에 있는 토공 항목들로만 구성을 해서 토공량 계산서나 토공량 조정에 반영하게 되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항목들이 토적표 읽을 때도 바로 적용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여기에 있는 각각의 항목들을 선택을 해서 예를 들어서 이 토사절토라고 하면 요 토사절토가 찍히는 영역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리핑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성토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반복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항목은 요렇게 여섯 개만 선택을 한 상태에서 토적표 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횡단 면도 디더블유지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현재는 파일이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만 선택을 합니다. 그렇지만 파일이 여러 개 있을 때는 Shift 키를 이용해서 여러 개 한꺼번에 선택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처럼 물량이 이렇게 쭉 추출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읽어진 물량은, 어, 컨트롤 C, 컨트롤 V를 이용해서 엑셀 파일로, 어, 가져가실 수도 있습니다. 자, 쭉 드래그 하신 다음에 엑셀에서 컨트롤 V로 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물량이 복사되고, 어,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하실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파일로 만들어서 저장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추출한 토공 물량을 현재 프로젝트에 적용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어, 프로젝트에 측점이 있어야 되는데요. 현재 제가 새 프로젝트를 만든 상태에서 다른 어떤 작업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이 데이터에서는 측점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측점을 먼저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측점을 생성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플러스 체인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플러스 체인도 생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측점을 생성하신 후에 다시 토적표 읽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도로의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체인에 대해서는 어, 추출한 토공 물량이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플러스 체인은 제가 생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물량이 적용되지 않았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적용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물량이 쭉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 설계 변경 작업을 할 때 변경 전과 변경 후 물량을 비교를 해 보셔야 될 텐데요. 이때 작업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초 자리에서 스테이션에 대해서 저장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공량 조정에서 제가 임의로 물량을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변경 전과 변경 후를 비교하기 위해서 제가 물량을 단면별로 조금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단면만 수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그러면 변경 전은 제가 수정한 물량이 들어가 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변경 후 도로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변경 전과 변경 후 도로가 두 개가 만들어진 상태이고요. 자, 변경 후에서는 토적표 읽기로 다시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도로를 적용을 하게 되면 변경 전에서는 제가 수정한 물량이 들어가 있고요. 변경 후는 현재 횡단 면도에 있는 토공 테이블에 의해서 물량이 들어간 상태이죠. 이렇게 적용이 되도록 한 다음에 횡단 토공량 조정에 보시면 설계 변경 토공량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당초에, 당초는 제가 수정한 물량, 변경은 현재 토적표 횡단 면도에서 어, 물량을 추출한 물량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승감과 비율까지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